차원의 방문자 티르노그 이벤트도 이제 슬슬 마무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벨페와 함께 티르노그의 뒷이야기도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보도록 합시다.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시면 내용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니 진짜 짧게 요약하자면 메이플월드의 차원의 균열이 생겼고 조사하러 갔더니 균열에 빨려 들어가게 되고 그곳은 고대 신인 신의 손 고브가 만든 별개의 차원이었고 그곳에는 고브와 협력한 그란디스 저항군 프리머시가 있었습니다. 프리머시는 아지트가 필요했고 고브는 자신을 지켜줄 용병이 필요했기에 이들의 이해관계가 일치해서 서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하던 중 한번 간파당해서 사도에게 역으로 추적당해 티르노그 내부가 개판이 됐었습니다. 이때 고장난 차원 장치들을 우리들이 고쳐주는 것이 티르노그의 스토리였습니다. 매일 출석 체크를 하며 열심히 기계를 수리한 결과 모든 장치의 수리가 끝났습니다. 이전에는 기계에서 연기가 났었는데 이젠 연기가 안 나네요. 고브는 시간이 더 걸릴 줄 알았는데 플레이어 덕분에 빨리 끝났다며 고맙다고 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티르노그가 무너질 정도로 고장난 건 아니었다네요. 릴리는 프리머시들이 최근 바빠 보인다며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차원 두꺼비 티르노그가 튀어나와 이들에게 애정 표현을 합니다. 원래 이런 짓 잘 안 한다고 하는데 두꺼비 주제에 좀 귀엽네요. 아무튼 프리머시가 바쁜 이유는 최근 새로운 임무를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켈리에게 들어보라고 합니다. 켈리는 플레이어들에게 말해줘도 될 것 같다고 하며 이야기를 해줍니다. 얼마 전 고대신의 힘이 잠들어 있는 장소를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했기 때문에 프리머시들은 이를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임무를 위한 준비로 바쁘다고 하네요. 위험하지 않냐는 플레이어의 말에 아마 그곳엔 전에 만났던 사도가 있을 것 같다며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 가봐야겠죠. 켈리는 전투요원이 아니라 티르노그에 남지만 함께 갈 수 없는 걸 아쉬워합니다. 켈리는 플레이어와 함께 장비 점검 겸 프리머시 대원들을 만나러 갑니다. 켈리는 이케르에게 이번 임무는 위험하다고 들었다며 프리머시만으론 힘들지 모른다고 합니다. 성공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건 어떠냐고 물어보는 켈리. 카프디는 현재 프리머시는 너무 폐쇄적이긴 하다. 에일리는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등을 맡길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케르는 켈리가 말하는 의중을 파악합니다. 그는 프리머시는 앞으로 변화할 것이며 언젠가는 누군가와 함께 싸울 날이 올지도 모른다고 하며 대적자를 콕 집습니다. 그렇게 이들은 가까운 시일 내에 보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며 신들의 무덤으로 떠납니다. 이렇게 티르노그의 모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290지역인 탈라하트로 이어지는데요. 탈라하트도 정리해놨으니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쓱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퀘스트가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저거 하면 업적 같은 거 주니까 하시길 바랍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탈라하트에서의 대사도 달라지는데 티르노그 코인샵이 사라져도 아마 이 퀘스트는 나중에 유지되는 상태로 따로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코인샵과 메인 스토리가 이어지는 느낌이라 좋았던 것 같네요. 10월에 나올 아즈모스 협곡도 이런 식으로 나올지 그냥 컨텐츠만 나올지 모르겠는데 요즘 스토리적인 면에서는 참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